다번 옆에, 옆에 까지 오! 오! 오. 오! 오와! 태와태 여태, 미쳤다, 방금! 집 옆, 옆집. 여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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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태, 여태, 층 아일층일층일층오 어? 2층, 2층. <laughs> 헤드 모인다 헤드샷 오오 헤드샷 세명네 명. <laughs>

확인, 확인, 확인. 헤드샷. 1어 뭐야? 뭐, 뭐 잡았다. 어. 내가 사람. 내가 사람. 내가 사람. 기절 앞에 뒤필오가 잡았다 오 헤드샷 와우 전작샷 오와 헤드샷 어와 진짜 헤드샷 아, 네, 앞에 오른쪽 아지안 아, 아... 들어가. 봐. 봐. 펜 우리 앞에. 아니. 와! 어, 요 오! 오! 지겨. 간다. 와라 와라. 파이팅 파이팅. 옵비. 아. <laughs> 차나 <차는> 올라왔는데. <laughs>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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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